안녕하세요. 저는 해체 전문가 양희재입니다. 오늘은 해체 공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건축사분들은 건축의 역순이 해체 공사라고 풀어가는 실정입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해체 공사는 신축 공사와 해체 공사는 상이하게 다른 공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체 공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외부 펜스 공사입니다. 이 외부 펜스가 어떻게 설치가 되느냐의 여부에 따라 모든 공정과 안전과 환경, 비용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지상 해체 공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좌측 화면에 보시는 이 현장은 최신 장비를 이용을 해서 공사는 하고 있지만 외부 펜스는 쌍줄 비계를 메고 그 건물과 한 30-40cm 띄어서 벽 이음을 두고 항공마대를 설치를 하고 철거하는 모습입니다. 이때 작업자의 실수가 발생을 한다면 이 잔재물이 그 비계 쪽으로 떨어진다면 비계와 같이 이 도로 쪽으로 전도되는 현상을 나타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측 사진을 보시면 저희 철거 전용 모듈 비계는 그 지상층 철거 해체 방식에 있어서 이 공간을 충분히 연장이 들어갈 수 있게 한 40-50cm 띄워놓고 벽 이음을 주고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또 공사를 하는 도중에 기사의 실수로 잔재물이 넘어갈 경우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버팀대를 곳곳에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철거 현장에서는 어떠한 사고가 어떠한 유형으로 불확실성으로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게끔 이 가설 구조물의 그 안전장치를 상당히 많이 2중, 3중으로 해서 이렇게 겹겹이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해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한번 top-down 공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도심 한복판에서 보시게 되면 쌍줄 비계를 메고 항공마대를 한 두 겹 설치를 하고 1단, 2단으로 추락 방지망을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또한 이때는 그 건물하고 벽 이음을 하기 위해서 30-40cm 간격을 두고 벽 이음을 해 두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에 대한 구조 계산을 하고 그에 맞는 장비를 상부에 안착을 시키고 잭 서포트를 설치를 했을 것입니다. 과연 이 해체를 하는 도중에 이 잔재물이 떨어진다면 지금 보고 계신 이 건축용 이 비계 같은 경우에는 그 측면에 대한 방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대로 도로로 전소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여 광주 학동 붕괴 사고와 같은 현상이 발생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 이쪽 사진을 보시면 저희가 강남구 논현동에서 7층짜리 건물을 해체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 주변으로 지금 상당한 통행량을 보이고 많은 사람이 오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해체 현장에 있어서는 이 비계의 설치 방법도 달라야 합니다. 건물에 대한 구조 계산에 의해서 알맞는 장비를 탑재를 하고 잭 서포트를 설치를 하지만 저희가 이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안쪽에 건물과 거의 밀착을 하여 비계를 설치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작업자가 아무리 베테랑 기사라 하더라도 단 한 번의 실수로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밀착해서 설치를 해 놓은 것입니다. 작업자의 실수로 인해서 벽체가 바깥쪽으로 전도가 될 수 없는 구조로 설치를 해 놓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안전하게 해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해체는 단순히 건물만 구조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불시에 어떠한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가설 구조물에 대한 구조 계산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건축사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